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탱그램 가지고 여러 가지 활동을 했었죠. 토끼 만들기도 했었고, 알파벳 만들기도 했었고, 이 안에서 삼각형과 사각형을 찾아보기도 했었죠. 오늘은 이 일곱 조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일곱 조각을 모두 사용해서 이런 여러 가지 도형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저런 걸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일반적인 많은 사람들, 보통 사람들은, 우리 친구들 말고 다른 친구들은 이 일곱 조각으로 이걸 만들어라 라고 그러면 한 조각 한 조각 갖다 넣어서 만들어요. 근데 사실 한 조각 한 조각 갖다 넣다 보면 이게 잘 안 만들어져요. 안 만들어지니까 또 다시 만들고 또 다시 만들고 또 안 만들어지면은 제발 좀 만들어 주십시오 하고 또 만들고, 그러다가 우연히 이제 나중에 만들기는 하겠죠. 그 방법은 우리는 생략합시다. 우리는 그거 시시하잖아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수학적인 방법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수학적인 방법으로 한다는 소리는 무슨 말이죠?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여기 좀 봅시다. 이미 알고 있는 탱그램, 이 7교에서 생각을 해가지고, 이런 도형들을, 이런 여러 가지 도형들을 아주 빠르고 정확하게, 쉽게, 간단하게 그렇게 만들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 일곱 조각에서 이 도형을 어떻게 만들까? 아마 5, 6학년 친구들은 이미 다 저건 너무 시시하다 그러고 있을 거예요. 근데 2, 3, 4학년 친구들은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조각이 너무 많은데, 어이구 죄송해요. 선생님, 조각이, 여기 봅시다. 조각이 너무 많아가지고 말이에요. 조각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로 이걸 어떻게 만들지 하고 고민하는 친구들은 복잡하니까 간단한 경우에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게 일곱 조각이니까 두 조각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두 조각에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라 그러면 이 한 조각을 어떻게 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밀어놓으면, 다시요. 이 모양이나 이 모양은 같은 거니까 여기는 조각이 너무 많아서 이 모양을 어찌 만들지 잘 생각이 안 났을 경우에 요 간단한 경우에서 생각을 해보니까, 아, 여기선 이거 갖다 이렇게 이렇게 밀어놓으면 되겠다. 그럼 이것도 똑같이 하면 될 거 아니에요. 추론하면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옮긴 것처럼 옮기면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되는 거죠? 이것도 같이 이렇게 밀어놓으면 됐네요.
아주 간단하네요. 이제 이 삼각형을 아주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일반적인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이 하는 방법으로 만든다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넉넉한 시간을 가지고 제발 좀 만들어져라. 일단 기도를 한 다음에 한 조각 한 조각 갖다 집어넣으면 만들어지겠죠. 언젠가는. 그 방법은 하지 마십시다. 두 번째 방법은 어떻게 하면 돼요? 지난 시간에 해본 것처럼 여기에서 이렇게 나눠놓고, 이렇게 나눠놓고, 여기에서 요 두 조각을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요 조각을 하나 이렇게 돌려. 아까는 요걸 만들기 위해서 4학년 때 배운 친구들은 다 할 거예요. 이렇게 밀었지만은 삼각형을 만들기 위해서는 밀어가지고는 안 되고 돌리면 되나요? 돌려서 갖다 붙이면 되니까 여기서도 똑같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돌려 붙여가지고 삼각형이 완성되네요. 지난 시간에 E자에서 C자, C자를 싹 돌려서 U자, U자에서 M자, W자 이런 거 만든 것처럼 꼬리에 꼬리를 무는 식으로 만든 것처럼 여기서 요걸 만들었으니까, 요 사각형을 만들었으니까 요 사각형에서 삼각형 만드는 방법을 한번 찾아봅시다. 어떻게 하면 되죠? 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요 두 조각을 이렇게 돌려도 되고, 다시 다른 방법으로 해봅시다. 요거 한 조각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도 되네요. 다시 그러니까 돌리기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는 이 두 조각만 돌려붙여도 되고, 한 조각은 이렇게 돌려붙여도 되네요. 시계 방향으로. 또 다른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밀기, 돌리기 말고 또 도형을 움직이는 방법이 또 하나 있잖아요. 뒤집기. 뒤집으면 하나를 뒤집어도 되고 또 두 개를 한 번에 뒤집어도 되나요? 그러니까 이 삼각형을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요걸 하나를 살짝 돌려서 삼각형을 만들었으면 이제 요 위에 있는 사각형을 만들 차례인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요 사각형을 추론을 하자니까요. 너무 어려운 말을 했나요? 아, 선생님이 추론, 창의융합 이런 말을 앞으로 자주, 자주 사용할 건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수학, 음악, 그러면 그게 무슨 말인지 알죠? 왜냐하면 1학년 때부터 수학하고 음악을 해서 수학이 뭐다라고 정확하게 얘기는 못해도 감으로 아, 수학은 뭐야, 음악은 뭐야, 뭔가 감이 잡히는 게 있죠.
마찬가지로 추론이라든지 창의융합이라든지 이런 말도 선생님하고 여러 번 경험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음악, 수학, 미술 이런 것처럼 아, 그게 어떤 말인지 어떤 의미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면요. 요 사각형에서 요 한 조각을 살짝 돌려붙이니까 삼각형이 됐다. 그러면 똑같이 이 삼각형에서 요거 하나를 살짝 돌려붙여서 삼각형 만들자. 그렇게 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요. 이건 어떻게 만들까요? 이거는 지금 이렇게 해서 요걸 만들고, 이렇게 해서 요걸 만들고, 이렇게 해서 요걸 만들었는데, 또 이걸 하나를 어떻게 움직여가지고 이렇게 움직이고 살짝 돌려서 붙이니까 어떤가요? 같지 않은가요? 아, 꼭 이렇게 놔야 같은가요? 이렇게 돌려놔야? 이렇게 돌려놓지 않아도 얼마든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자, 여기서 또 봅시다. 기본 탱그램에서 사각형을 만들고 삼각형 어디 갔죠? 이렇게 하면 삼각형 되는 거 맞죠? 삼각형도 만들고 직사각형도 만들고 이런 사각형, 사다리꼴이라고 하는 이런 것도 만들고 이 여러 가지를 주르륵 만들 수 있네요. 어쩌면 여러분 중에 5, 6학년 친구들은 이것만 쳐다봐도 이 안에서 삼각형도 보이고 직사각형도 보이고 모든 여러 가지 것들이 이 안에서 다 머릿속으로 생각이 날 거예요. 이런 친구들은 진짜 그런 친구들이 있으면요, 이건 아주 고도로 아주 굉장히 높은 창의융합 역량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대단한 친구들이에요. 하나를 알아가지고 여기서 생각을 하면 나머지 것들, 이게 시험 문제 나온다고 해도 이거 외울 필요 없잖아요. 하나하나 공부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생각하면 이것들은 다 나오는 거니까, 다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공부하는 것을 우리는 수학적인 방법이라고 했고, 수학적인 방법이라는 것은 결국 이미 알고 있는 이것과 이것을 여기서 살짝 연결시키는 거예요. 또 이거에서 이걸 또 연결시키고, 이거에서 또 이걸 연결시키고, 자꾸 연결시켜서 하나로 만드는 거예요. 그걸 또 어려운 말로 창의융합 그래요. 우리 학교에 여러분 개학하고 와보세요. 우리 학교 건물에 창의융합형 인재 양성 이렇게 써붙였어요. 사실 모든 학교에 그렇게 써붙여 있어요. 왜 그걸 전부 다 써붙이냐면 그 어려운 말을 우리나라 교육 목표가 창의융합형 인재 양성이에요. 창의융합형 인재가 되려면 창의융합으로 공부할 줄 알아야 돼요. 창의융합으로 공부한다는 것은 하나하나 따로따로 만들거나 어디 여러분들이 방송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라 시키는 대로 만드는 것 따라서 만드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지금처럼 한 것처럼 기본에서 이미 알고 있는 여기에서 출발해서 이미 알고 있는 것으로부터 잘 생각을 해가지고 그 다음 것을 만들고 그 다음 것을 만들고 그 다음 것을 만들고 그렇게 만든 것들은 결국은 다 한 가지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그게 바로 창의융합이에요. 수학적인 방법이 창의융합이에요. 수학적인 방법을 하면 쉬워요. 재밌어요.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빠르게 할 수 있어요. 빠르게 해서 우리 목표인 나머지 시간을 놀아야 돼요. 여러분 빨리 개학하면 우리 와서 선생님이랑 같이 교구를 가지고 수학적인 방법으로 열심히 놀아봅시다. 여러분 개학하고 만나기로 합시다. 고맙습니다.